백육십오 페이지 이백이십삼 번. 자, 요 형태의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졌어. 그러면 여기서 아이고, 요거 표시가 안 됐네. 요거의 최대값은 그래프상으로 여기가 삼이 나왔고 여기는 이렇게 들어갔을 때 마이너스 삼이 나왔거든. 굉장히 유추 똥똥 쓰죠. 얘가 최대 최소를 결정하는 아이기 때문에 A가 양수라고 얘기를 했고 A는 삼이 들어가면 되는 거고요. 자, B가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이 B라는 건 주기야. 그럼 코사인의 주기는 이 파이잖아. 그치? 자, 그런데 주기는 반복되는 애지. 즉, 여기서부터 파랑이로 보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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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하늘색으로. 그럼 요렇게 들어간 아이가 육분의 십삼에서 육분의 일을 빼면 육분의 파이니까 육분의 십이 파이니까 이거의 주기는 이 파이네. 알았어. 그러면 여기서 얘는 요걸로 봤을 때 B는 아니, 자, X는 X는 주기가 B분의 이 파이인데 그게 이 파이라는 얘기잖아. 그치? 다시 한번 조금 써볼게. B분의 이 파이가 여기 이 파이라는 얘기니까 뿅뿅 들어가서 B는 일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자, 그럼 여기다 아래 살짝 한번 써보면 A가 삼이야. 코사인 X, B가 일이니까 X 마이너스 C잖아. 그치? 자, 코사인의 그래프는 원래는 어디서 시작해야 돼? 여기 요 부분에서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 건데 얘가 이만큼 이동한 거잖아. 그러면은 얘는 X축 방향으로 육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했어요. 근데 얘는 X축 방향으로 C만큼 평행 이동했어요. 그러면 C가 육분의 파이예요 라고 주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때의 함수식을 구하여라 했기 때문에 Y는 삼, 여기다가만 넣어주면 되죠. 여기 부분에다가만 삼 코사인 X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이렇게 함수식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백이십사 번. 얘의 이런 형태가 주어졌을 때 A, B, C, D 다 곱하랍니다. 구해볼게요. 최대가 A, D 양수니까 가능하죠. A 플러스 D는요 삼이고요. 마이너스 A 플러스 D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연방하시면 이런 연방. 자, D는 일 나오죠. D 일 나왔어. 얘가 일이야. 그러면 A는 뭐야? 이 나오죠. 이런 이. A는 이, D는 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건 뭐야 우리? 얘가요 주기가 이 파이야. 사인이니까. 그치? 근데 주기 여기서 뿅뿅뿅뿅 하늘이 보면 하늘이가 이분의 파이 마이너 마이너 이분의 파이야. 그럼 걔가 여기 파이란 얘기지? 자, 이거 그대로 갖고 올게요. 비엑스가 이 파이가 돼야 되는데 그러면 X는 B분의 이 파이죠. 그런데 얘가 주어진 게 파이래. 그럼 결국 B는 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이거 조금 아이들 어려워할 수 있지만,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얘가 삼이고 얘가 마이너스 일이야. 자, 여기 위에 이백이십삼 번처럼 얘는 얘가 이거를 기준으로 여기 높이랑 여기 높이가, 즉 삼과 삼의 높이가 똑같다고 할 수 있잖아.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얘 자, 차이가 사니까 그거의 반을 지난 뿅 여기 일에서 이 높이와 이 높이가 똑같다는 얘기야. 결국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얘 값들이 다 똑같다는 얘기인 거잖아. 그치? 이, 이거를 왜 하냐면 내가 사인이잖아. 사인의 그래프는 원래는 어떻게 가야 돼? 요, 어우, no. 사인의 그래프는 여기서 요렇게 가야 된다는 얘기야. 그치? 근데 얘가 요렇게 가서 사인이 요렇게 그려져야 되는데 여기가 요거를 한번 다시 저기 정리를 해볼게요. 얘는 y는 에이 넣고 sin b가 이 x d가 일이야. 그러면 얘는 이 sin x 두 배의 x 이분의 c 플러스 일이란 얘기잖아. 얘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c만큼 평행이동했어요 라는 의미인 거잖아. 맞지? 그래요. 그럼 얘는 어떻게 가야 돼? 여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어, 얘 왜 자꾸 왜 이러지? 자, 이렇게 들어갔을 때 여기서 요렇게 이만큼 갔다는 거 아니야? 얘가, 그치? 여기서 이만큼 평행이동했다라는 얘기야. 그치? 그럼 여기서 요렇게 갔네? 여기에 반인 거잖아. 그럼 어때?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만큼 간 거예요 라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c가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만큼 갔어요 라는 거니까 blah blah 들어가면 여기 약분 들어가고 그러면 c는 이분의 파이예요. 요렇게 볼 수 있다는 얘기인 거라고. 그치? 그래서 그거 다 곱하라고 했으니 아, 코딱지만 이렇게 쓸게. 이, 여기 a 이, 그 다음에 얘 이, 얘는 일 곱하기 이분의 파이. 그치? 그럼 여기서 뿅뿅 들어가서 이 결과식은 이 파이 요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